안녕하십니까, 앵커 김동혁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대전에서 폴라베어님께서 셀프 인테리어를 손쉽게 할 수 있는 영상을 준비하고 있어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 어떤 영상들을 지금 모으고 있는지 취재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의 김기자, 응답하라, 응답하라! 목공뉴스의 김기자입니다. 오늘 폴라베어님을 만나기 위해서 제가 대전으로 찾아왔는데요. 궁금한 소식을 한번 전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폴라베어님, 저기 일한 척 하지 마시고 잠시만 좀 인터뷰 좀.
아니야, 잠깐 이것만 하고 이거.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아, 이거 지금 나사가 좀 풀어져가지고 나사 좀 조이고 있었어.
네네. 네네네. 아, 됐네요, 됐어요.
아, 나사가 잠깐만.
예.
꽉 조여졌네.
근데 피가 좀 이렇게.
아씨.
<laughs> 네, 반갑습니다, 폴라베어님. 예, 어떻게 저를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목공뉴스의 김 기자?
아, 네.
아, 뭐 대본대로 그냥 했을 뿐인데 뭐.
아, 별 말씀을.
아, 그래.
<laughs> 네, 아무튼 뭐 오늘 이 귀한 자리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예, 예.
네네. 그래서 제가 오늘 제가 궁금한 내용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네네. 네.
폴라베어님께서 셀프인테리어 관련된 영상으로 지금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네네. 네.
어떤 의도로 그걸 만들었는지, 뭐 단순히 뭐 돈벌이 의도로 시작을 하신 건지, 아니 뭐 좋은 일을 쓰기 위해 하신 건지 궁금해서 저희가 취재를 나왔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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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일단 제가 이렇게 좀 재치가 없다고 하더라도 좀 잘 봐주시고요. 물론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돈벌이 때문에 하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돈벌이 때문에도 하긴 하지만 제가 이렇게 셀프인테리어 컨텐츠를 다루고 있는 입장에서 이제 많은 컨텐츠를 생각을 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다 보니까 서로 다 현장에 관한 뭐 카페이긴 한데 서로 조금 색깔이 좀 다르더라고요. 일단 말씀을 드리면은 셀프 인테리어를 하려고 하는 일반들이 모여있는 카페에서는 셀프인테리어 기술자들이 모여있는 통합 카페에 사람들을 신뢰하지를 않더라고요. 왜냐면은 이제 선배들이 먼저 해본 사람들이 많이 해보고 많이 당했거든요. 이게 돈으로 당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 그 사람의 실력이나 아니면은 뭐 기타 등등의 뭐 다른 것 이유 때문에 굉장히 많이 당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번에 기획한 게 셀프 인테리어를 좀 완성도를 높이고 조금 이제 스트레스 안 받고 고생 안 하게 할 수 있게끔 그냥 이제 기존에 있던 제 거래처를 소개하면서 그냥 안전하게 이게 거래를 하시고, 저를 통해서 거래하시는 게 아니고 그냥 서로들 안전하게 거래를 하실 수 있게, 물론 뭐 대한민국에 있는 뭐 셀프인테리어 유저분 모두에게 이 작업자분들이 다 일을 해줄 수는 없습니다. 서로 시간이 딱 들어맞는 분들은 조금 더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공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마감 부분, 이제 셀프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마감을 모르기 때문에 왜 마감이 도대체 뭐요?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이제 그런 거 조금 알려드리려고 제가 이제 여러 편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말씀이 좀 길어진 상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일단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제 셀프인테리어 이렇게 박차게 빡 열심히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 마지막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네.
네.
제가
영상 송출이 고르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폴라베어님께서 굉장히 좋은 의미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뭐 어차피 뭐 돈을 벌려고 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있겠지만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
예.
아이, 잘해. 이 친구, 젊은 친구가.
예.
뭐 굉장히 제 생각에는 굉장히 용기 있는 행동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것도 사비 털어서. 난 없어서 못해. 없어서. 나도 하고 싶다. 셀프인테리어 상업적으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광고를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로 와봐!
아니, 왜요?
먹고 살라고 이러고 있는데 필요한 거 없어?
필요한가요?
어? 뭐 하나 사!
뭘 사요?
기다려봐! 이거 사!
어머, 이게 뭐예요, 할머니?
더덕주! 야생 더덕, 야생!
중국산 아니에요?
아, 뭔 소리야. 내가 천둥가산 가서 내가 해가지고 담가서 10년 동안 이렇게 해놓은 건데.
냄새 맡으면 안 되죠.
안 돼, 이 10년을 봉인해놨는데, 이
저 지금 못 사겠어요.
새끼들 그냥.
돈이 없었어요, 돈이. 아.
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요즘 사다리법, 네, 이거 굉장히 말이 많죠. 사다리법의 내용에 대해서 우리 집 지어준 남자 플로우님과 함께 토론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로우님 나와주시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 나오셨습니까? 일단 저기 구독자님들한테 먼저 인사를 같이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집 지어준 남자 플로우입니다.
요즘 그 사다리법에 대해서 얘기가 참 많은데요.
네, 엄청 많죠.
아, 네. 지금 개인적인 생각이 어떠신지.
일단 사다리법이 지금 1월 1일부터 이제 시행이 됐는데 아직은 계도 기간입니다. 7월 달까지는. 7월 이후부터 단속이 진행됩니다. 이제 현장마다.
아, 근데 우리 최초 때는 1월 1일 날 그 날짜 당일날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확실한 정보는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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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1월 1일 날부터 시행한다. 계도기 없이 바로 사형 선고 때리듯이 그냥 때려버렸다는데, 이게 이거 뭐 근로자들 다 나가 죽으란 얘긴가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럼 뭐 좁은 공간이나 아니면 협소해서 뭐 이런 비계 같은 거 설치를 못할 때, 뭐 그럴 때는 뭐 대체 무엇을 놓고 작업을 하라는 얘기인 거죠?
네. 지금 법이 많이 바뀌었는데 4월 달인가요?
그러니까 예, 4월 달이라고 얘기해 제가 대충 들은 것 같습니다.
네, 4월. 네. 아, 네, 네.
네.
이게 어떤 법이냐면 이제 바닥이 평평한 곳이나 좀 단단한 곳 그런 쪽에서는 이제 사용을 해도 괜찮다. 근데 꼭 2인 1조로.
아, 2인 1조에다가 아우트리거를 설치를 해야지만 작업이 가능하다는 건데, 사실 이거는 예전에도 법안이 그렇게 갖춰져 있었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2인 1조에 아우트리거는 돼 있어야 되고, 헬멧 있고, 그리고 또 그 추락 방지 그 고리, 예, 열쇠고리 같은 거, 예, 그거 꼽는 것까지 해야지만 작업이 가능했고, 사실상 뭐 현장을 직접 뛰어보시니까 아시겠지만 굉장히 불편하고 효율성도 떨어지고 업자분들이나 그런 분들한테도 타격이 굉장히 심했죠.
그리고 헬멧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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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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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마 난리가 났죠, 근로자분들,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이.
어쨌든 안전이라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또 저희가 또 싸가지 없이 안전 내가 알아서 할게, 이것도 말은 안 됩니다.
그렇죠. 그게 제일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분들께서 단 한 번이라도 현장에 나와서 현장 상황이 어떤지를 확인하시고, 그리고 이거를 사용을 안 했을 때 어떻게 대체를 해야 되고, 안전하면서 뭐 금액적으로 부담 없이 교체할 수 있는 그런, 네, 대안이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진행한다는 거는 조금 사실 탁상행정?
네. 그렇죠. 대안을 좀 해주셨으면 좋은데. 네.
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지금 보시면 이 사다리 대신에 말비계라는 게 있어요. 이동식 작은 거.
아, 일명 메탈테크라는 그런 제품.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굉장히 고가입니다.
아, 지금 뭐 저렴한 것만 해도 20만 원, 30만 원인데.
네. 아, 20만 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겁니다. 그 정도면.
아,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시는 분들 그거 다 그걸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면,
사실상 이동하기도 사실 조금 버겁습니다.
네, 그쵸.
혼자 못합니다. 둘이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 이동을 할 때 인력에 대한 손실, 그리고 상업 현장들을 보면 대부분 좀 협소하지 않습니까?
예, 네,
뭐 당연히 이렇게 뭐 말비계, 뭐 일명 아시바라 그러죠 저희끼리.
그쵸. 네, 네,
네.
이런 것들을 사용했을 때 일의 능률도 떨어지는 반면에 뭐 그러다 보면 뭐 자연스럽게 인테리어 단가도 높아지고 지금 경제가 안 좋은데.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지금 더 재밌는 건 만약에 저희가 이제 사다리를 쓰다가 걸리면 이제 현장 단속을 이제 7월부터 시행을 한다고 합니다.
네네. 7월. 아, 예.
예. 현장 단속을 하는데 이제 누군가가 신고를 해도 걸리게 돼 있어요.
아, 그러면 현장에서 누구한테 잘못 밉보였다가는 그냥 무조건 사진 찍어서 보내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더 재밌는 건 이렇게 걸렸다 하면 5년 이하의 징역.
5년?
네. 그리고 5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입니다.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네.
만약에 근로자가 일하다가 사다리를 타고 일하다가 사망을 했을 경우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의 벌금형입니다.
참 세상의 법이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성폭행을 해도 1년 6개월밖에 안 사는 우리 교도소가 사다리 탔다고 5년을 살게 한다? 이거 대한민국 모든 근로자 노동자분들을 범법자로 만들겠다는 행동 아닙니까 이건?
그럴 수도 있지요. 좀 우리 부드럽게 진행해 봅시다.
아, 예,
조금
구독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 두 번 다시 빡치지 않겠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뒤에 보고 있는 이런 사다리 대체 어떻게 사용을 하라는 건지.
네. 이거요.
네.
못 쓰는 거예요, 이제.
좁은 공간이나 작업하기 힘든 환경에서는 2인 1조에다가 아까 말씀했다시피 아우트리거를 달고 하이바를 쓰고 뭐하고 일을 안 하는 게 낫겠죠.
네, 네, 네. 에, 일을 안 하는 게 낫죠.
예, 그 가정에서 사다리를 전구 정도 교체하는 정도는 괜찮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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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로자분들은 아예 쓰지 말라는 얘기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뭐 외부 좀 낮은 간판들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쵸.
그런 간판 공사를 할 때도 사다리차나 아니면 일명 스카이 뭐, 예, 아니면 이런 또 이거 뭐 차에 뭐 요 정도 다 실리잖아요.
네, 그렇죠. 이런, 그렇죠. 스카이.
두 세트나 세 세트 정도는 차에 기본적으로 다 실리잖아요. 이런 거.
그렇죠. 일명 아시바라고 하죠.
아시바, 네.
네. 그 일명입니다. 일명.
예, 일명, 네.
예, 예.
그러면 우리 노동 근로자분들께서 차량을 조금 더 큰 차량을 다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네요.
그렇죠. 트럭을 몰고 다녀야죠. 근로자분들이 이제 아예 그 전부 다 트럭을 몰고 다녀야 돼요. 뭐 스타렉스 그런 거 안 됩니다. 이거 안 들어가요.
아.
들어갈 수도 있는데 어떻게 들고 다닙니까 이걸 또.
자, 그렇다면 저희가 지금 이렇게 잠깐 토론을 했는데요. 자, 그러면 또 다른 분들께 생각이 어떤지 한번 저희가 취재를 나가 보았습니다.
사다리 어디 있어요?
사다리? 왜?
이거 스티커 작업하게.
너 사다리법 바뀐 거 몰라? 사다리 위에서 작업 못해.
아, 진짜요?
응, 못해. 그래서 나도 고민이잖아. 사다리 엄청 많은데.
그러면 대표님, 작업 못하면 다르게 할게요.
응?
사다리에서 작업 못하면 춤이라도 춰야죠.
자, 그렇다면 그 사다리는 이제부터 분리수거는 되나요?
이게 알루미늄이라 분리수거는 가능하다라고 제가 그렇게 봅니다.
아, 네네.
예.
자, 그러면 또 다른 업체를 하나 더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을 생각하는 취지에서는 참 좋은 법 같기도 한데, 공구상가 입장에서는 사다리 판매가 또 안 되니까 걱정도 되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좀 어떻게 좀 시간이 지나봐야 어떻게 될지 좀 알 것 같은데, 좀 법을 좀 유심히 좀 들여다보니까 아예 사용하지 말라는 건 아니더라고요. 뭐 이제 간단한 그 낮은 높이에서 교체 작업 같은 거는 또 가능하고, 3.5m 이상 됐을 때는 아예 사용을 하지 말아라, 뭐 이런 규정도 있는 것 같고, 2m 이상 될 때는 2인 1조로 작업해라, 뭐 이런 것도 있고, 솔직히 뭐 인테리어 현장이나 이런 데서는 안 쓸 수는 없겠죠. 하지만 뭐 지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사다리 이거 받아놓은 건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받아놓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네, 저희가 사다리법 관련해서 좀 간단하게 좀 핵심적인 부분, 아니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많이 빼먹은 내용을 가지고 한번 토론을 나눠봤는데요. 어떻게 마지막 말씀 한마디 해주시겠습니까?
예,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물론 안전 기본입니다.
안전.
최고입니다. 안전이.
맞습니다.
정작 우리가 써야 할 때는 저게 없으면 정말 불편해서 일을 못합니다. 진행이 안 돼요. 좀 지원을 해주세요. 이런 비계 같은 거 엄청 비싸요. 정말 우리 메탈테크였나요? 그 앵커님?
네네.
그게 이런 높은 거는 70만 원, 80만 원씩 어떻게 주고 돈을, 네, 그걸 주고 어떻게 삽니까 저희가.
아, 그렇게 비싼가요?
정말 이런 법을 좀 만들고 싶으시면 근로자분들 아니면 사업자가 있는 분들에게 어느 정도 지원을 해주고 사다리를 쓰지 마라 라고 이렇게 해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옳소!
제 생각입니다. 네.
네. 아무튼 그 집 지어주는 남자 플로우님을 모시고 좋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아, 좋은 얘기?
어쩌면 나쁜 얘기일 수도 있죠.
어이없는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우리나라가 지금 사실상 이런 일개 유튜브 둘이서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세상의 법이 쉽게 바뀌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가 움직인다면 달라지지 않을까요?
안전이 최고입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탁상에서 계시는 분들 나와서 일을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법을 개정했으면 좋겠습니다.
현장에 나오십시오. 일당 챙겨드리겠습니다. 얼마 줘요?
11만 원?
11만원?
그것도 많이 준 거지. 12만 원?
11만원? 그래도 한 18만원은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18만 원?
18만원? 네.
이런 18만 원 정도면 거즘 이제 기공?
네.
아니, 그래도 그냥 18만원 주고 싶은데 나.
응. 그래, 기름값이라도 더 챙겨서 18만 원 드려.
그래요, 그래요. 저희가 그러면 18만원을 드리겠습니다. 18만원. 한 발 뒤늦게 전하는 뉴스, 목공 뉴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이 양반들이 이거 뭐 하는 거야? 여기 지금 청소하러 온 거 아니에요?
예, 예.
여기 지금 청소할 게 지금 한두 가지가 아닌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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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아,
아, 이 양반 이 사다리 이거 왜 여기 누가 사다리 여기다 펴놓으래? 이거 뭐 징역 보내려고 이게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작정을 했나? 빨리 치워 사다리부터.
아, 예, 예. 아, 그만 촬영용으로 가져온 거예요, 촬영용.
헬멧 빨리빨리 쓰고 현장에서 헬멧도 안 쓰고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야, 동혁아, 동혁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예.
야, 우리 일하러 왔어.
아니 이거 일하러 왔으면 일을 제대로 해주고 가야지.
아, 예, 예, 알겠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시, 아시, 아시. 예.
사다리부터 빨리 치워요!
네, 네, 네.
네.
네. 야, 이거.
이 양반들이 작정을 했나?
죄송합니다.
혹시 개비스콘 아니에요?
소화가 안 되십니까?
소화가 안 됩니다.
죽는 척만 해, 그냥.
줄 정말 할까요?
뭐라.
가자, 가자.
돈 안 받고 말이야.
나 진짜 피나?
안 보여 멀어서.
진짜 피나.
감사합니다.